상반기 순이익 십조 돌파, 국내 금융사들 미쳤습니다. 금리 인하 시대에도 사 대 금융그룹이 상반기에 무려 십조 원이 넘는 역대급 순이익을 달성했는데요. 특히 KB금융, 신한금융, 하나금융은 상반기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성장의 주역이 은행의 이자 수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바로 비은행 계열사들의 약진과 은행의 비이자 이익 확대였습니다. 케이비금융은 비이자 이익이 무려 십 점 구 퍼센트나 성장하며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금리와 환율 하락 덕분에 유가증권과 파생상품 이익이 크게 늘었고 방카슈랑스 외환 수수료 수익도 껑충 뛰었습니다. 신한금융은 은행과 비은행 계열사들이 균형 잡힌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신한투자증권 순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신한라이프는 십 퍼센트나 증가하며 실적을 끌어올렸어요. 하나금융도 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순이익을 기록했고 특히 하나은행의 순이익 성장세가 십구 점 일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기업금융, 외국환, 자산관리 등 핵심 사업 경쟁력을 강화한 결과라고 하네요. 안타깝게도 우리금융은 대규모 일회성 비용 때문에 상반기 순이익이 줄었지만 이 분기만 놓고 보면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하며 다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역대급 실적 덕분에 사 대 금융그룹 모두 주주환원의 기준이 되는 보통주 자본 비율, 즉 씨이티원 비율도 개선되었습니다. 케이비금융은 주당 구백이십 원 분기 배당과 팔천오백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고, 신한금융도 하반기 팔천억 원 자사주 추가 취득과 소각을 약속했습니다. 하나금융도 이미 사천억 원 자사주 매입을 조기 완료했고 이천억 원을 추가 매입 소각할 계획이며 분기 배당은 구백십삼 원입니다. 우리금융도 이 분기 배당금을 주당 이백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비이자 이익의 성장이 앞으로 우리 금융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하다쇼트였습니다.